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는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는데요. 몇 주간 쉬었습니다. 이웃 초청주일을 맞이해서 거기에 맞는 설교를 하느라고 몇 주 쉬게 됐는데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어 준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원칙을 가지고 땅을 나누어 주었는가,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가 하는 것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자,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실 때 먼저 요셉 자손, 왜 하나님께서 12지파에게 땅을 나누어 주시면서 이 요셉 자손은 요셉 지파라고 하지 않고 요셉 자손이라고 했는가 설명드렸죠. 요셉 자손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 이 두 지파가 합해서 된 지파이기 때문에 지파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요셉 자손이라고, 요셉의 두 아들들로 말미암아 만들어진 지파이기 때문에 요셉 자손이다라고 그렇게 말한다고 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이 요셉 자손에게 제일 먼저 땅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고 한 가지 부탁을 하죠. 뭐라고? 더 필요하면 스스로 개척해라. 여호수아 17장에 나오는 말씀들이에요. 스스로 개척해라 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나서 유다 지파에게도 땅을 나누어 주는데 유다 지파는 가장 인구수가 많은 지파였어요. 물론 요셉 자손이 더 많아요. 하지만 요셉 자손은 두 지파가 합해져서 됐기 때문에, 두 지파가 합해져서 된 수이기 때문에 한 지파로만 따지면 유다 지파보다 많지는 않아요. 단일 지파로는 유다 지파가 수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게 가장 큰 땅을 주어요. 그러면서 그들에게도 한 가지 또 부탁을 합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장 큰 땅을 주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12지파 가운데 가장 적은 시므온 지파, 그들에게는 내가 가장 적은 땅을 줄 것인데 너희들에게 준 땅을 그들과 나눠 써라 라고 말하는 것을 보았어요. 자, 이 내용 가지고 우리가 어떤 내용 생각해 보았습니까? 다 잊어버리셨겠지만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실 때는 그 축복에 상당하는 사명과 책임도 함께 주신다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땅을 나누어 주시는 첫 번째 원칙이었어요. 크게 주시면 거기에 합당한 어떤 사명, 책임, 이것도 함께 요구하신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한 번 땅을 나누어 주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두 번째 원칙은 무엇인가? 자, 오늘 본문에 맨 앞에는 어떤 지파가 나옵니까? 스불론 지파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스불론 지파에게는 어떤 땅을 주십니까? 지중해와 갈릴리 한 중간에 위치해 있는 땅을 주어요.
이 스불론 지파에게 주어진 이 땅은 우리가 그냥 쉽게 지도만 봐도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처럼 바다와 호수를 낀 땅으로서 무역과 상업을 하기에 아주 좋은 땅이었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스불론 지파에게 주었는가? 이 스불론 지파 사람들이 장사를 잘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상업과 무역에 특별한 달란트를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역과 상업을 하기에 좋은 땅을 그들에게 주신 것이. 자, 이 사실은 야곱이 자기 아들 스불론에게 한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체적으로 땅을 나누어 주기 훨씬 이전에 야곱이 그 아들 스불론에게 한 축복을 보면 이 사실을 금방 알 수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49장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아멘. 이 아버지가 아들에게, 야곱이 아들 스불론에게 하는 축복이, 너희들은 해변에 거주할 것이다. 그리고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다. 그냥 바닷가가 아니고 배를 타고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그런 해변이 될 것이고 너희들의 경계가 저 건너편 시돈까지 이르게 될 것이다. 이 말도 결국은 어때요? 너희들이 저 바다로 나가서 상업과 무역을 하게 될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너희들의 땅이 넓어질 것이다. 자, 그리고 그 후에 모세가 또 한번 스불론 지파를 축복하는 내용이 나와요. 자, 그 내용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33장 18절과 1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아멘. 자, 여기 보면 스불론에 대해서 18절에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19절 뒷부분에서 보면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결국은 너희들이 나가서 정말 상업, 무역을 통해서 너희들이 더 크고 많은 것들을 얻게 될 것이다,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런 은사를 가진 스불론 지파에게 그 은사에 맞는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자, 스불론 지파 다음으로는 하나님이 어떤 지파에게 땅을 줍니까? 잇사갈 지파가 나오죠. 자, 잇사갈 지파는 어떤 땅을 기업으로 받았는가? 여러분 읽으면서 읽기도 힘들 정도로 많은 지역의 이름이 나오는 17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잇사갈 지파가 기업으로 받은 땅은 갈릴리 호수 남쪽에 있는 땅이, 그래서 물이 풍부하고 결과적으로 땅이 아주 비옥한 그런 좋은 땅이었어요. 자, 잇사갈 지파는 어떤 사람들이었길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런 땅을 기업으로 주셨는가? 자, 역시 이 잇사갈의 아버지 야곱이 자기 아들 잇사갈에게 축복할 때 어떻게 축복했는가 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창세기 49장 14절과 15절 말씀 창세기 49장 14절과 15절 같이 읽습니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아멘. 자, 여기 아버지가 아들 잇사갈에게 하는 축복인데 잇사갈은 무엇 같을 것이다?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와 같다. 이거는 막 활동하는 게 아니에요. 이 모습은 지금 양을 치는 목자의 모습을 이야기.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무엇을 보고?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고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긴다. 여러분 느낌이 어때요? 자, 잇사갈에게는 지금 어떤 은사가 있는 것 같아요? 막 아까 스불론 지파처럼 막 밖으로 나가는 그런 어떤 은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그래서 한 땅에 정착해서 농사를 짓는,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긴다. 그리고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긴다. 정착할 수 있는 것을 보고 여기 좀 살면 좋겠다. 여기다 집 짓고 살면 좋겠다. 여기서 농사를 짓고 살면 좋겠다. 이 스불론하고는 아주 달라요. 잇사갈 지파는 이처럼 정착해서 농사를 하고 목축을 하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갈릴리 남쪽 물이 비옥하고 물이 많고 그런 말미암아 땅이 비옥한 그곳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 이런 은사를 가진 잇사갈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은사에 맞는, 그들이 정착해서 목축과 농업을 하기에 좋은 그런 땅, 이스라엘 평지, 그 땅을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셨다라는 것이. 또 우리가 오늘 본문도 길었죠. 너무 길어서 다 읽진 않았지만 계속되는 말씀을 보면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 모습이 나와요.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에 이어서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들도 이 두 번째로 나오는 잇사갈 지파처럼 굉장히 평화롭고 온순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땅을 주는데 레바논과 경계를 접하고 있는 땅들, 레바논 하면 굉장히 비옥한 땅이 생각나죠. 왜? 레바논의 백향목이 생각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 레바논과 경계를 접한 아주 비옥한 땅, 또 기후도 아주 온화한 땅, 그런 땅을 하나님께서 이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에게 허락해 주었다는 것이. 왜? 그들도 아까 말한 잇사갈 지파처럼 한 곳에 정착해서 조용히 농사 지으며 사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자들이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한 지파 더 생각해 보면요, 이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에 이어서 단 지파가 나와요. 이 단 지파에게도 땅이 분배되어지는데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땅을 주시는가, 그 내용은 역시 오늘 읽진 않았지만 40절부터 48절까지 잘 나타나 있어요. 그 땅은 남쪽으로 블레셋 족속과 아모리 족속의 땅과 접해 있는, 여러분들이 성경에 대해서 잘 모른다 할지라도 블레셋, 아모리 하면 어때요? 그 뭐 싸우기를 좋아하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무수히 많은 그런 싸움을 했던, 전쟁을 했던 그런 족속들인 것을 너무 잘 알죠. 블레셋 족속, 아모리 족속. 그런데 바로 이 단지파에게는 그런 땅을 줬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뭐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그 러시아 주변에 있는 그런 여러 나라들, 예전에는 그 소비에트 연방으로 하나였지만 지금은 이제 독립해서 러시아와 항상 그런 어떤 다툼 가운데 있는, 어떤 일촉즉발의 상황 가운데 있는 그런 나라들이라고 말할 수 있고, 또 우리나라 형편에서 이야기하면 우리와 북한, 뭐 지금 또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뭐 저 이스라엘과 레바논, 뭐 그런 지역과 똑같아요. 아주 강대한 싸우기를 좋아하는 나라와 민족과 접해 있는 그런 땅을 단지파에게 주었다. 여러분, 그 땅을 좋은 땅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같으면 그런 땅을 주면은 좋다고 받겠어요? 아니죠. 좋아할 사람이 없어요. 왜 단지파에게는 그런 땅을 하나님이 주셨는가? 이건 역시 아버지 야곱이 아들 단에게 또 한 축복을 보면 또 한번 짐작해 볼 수 있어요. 단이 어떤 지파인가? 그것도 말씀을 통해 한번 확인해 봅니다. 창세기 49장 16절과 17절 말씀. 창세기 49장 16절 17절 같이 읽습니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아멘. 단지파는 어떤 족속인 것 같아요? 아버지가 아들을 위해서 축복하는데 너는 뭐 같아? 길섭의 뱀 같다. 샛길의 독사 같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별로 좋은 표현이 아니죠. 역시 싸우기를 좋아하는 아주 호전적인 그런 지파였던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지파에게는 어때요? 역시 싸우기를 좋아하는 블레셋 지파와 블레셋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경계를 접하고 있는 그런 땅을 그들에게 주신 것이. 자, 아버지가 아들 단에게 한 축복뿐만 아니라 그 후에 또 모세가 이 단지파를 향해서 한 축복이 또 있어요. 그것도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신명기 33장 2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자, 아버지 야곱이 아들 단에게 했던 축복과 표현만 다르지 똑같아요. 모세가 12지파 가운데 하나인 단지파를 향해서 너희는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 새끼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제 너무 분명하죠. 아까 처음에 단지파에게 그 블레셋 지파와 블레셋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경계를 접하고 있는 땅을 줬다고 하니까 단지파는 하나님께 왜 뭘 얼마나 잘못했길래, 뭘 잘못 보였길래 그런 땅을 줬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그 훨씬 이전에 이미 그 아버지도 또 모세도 단을 향하여, 단지파를 향하여 너는 뭐 뱀 같다, 독사 같다, 사자 새끼 같다, 이미 이렇게 인정되어진 호전적인, 싸우기를 좋아하는, 또 뭐 좋게 말하면 싸우기를 잘하는 그런 지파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지파에 맞는 땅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었다라는 것이. 그런데 한 가지, 그래서 단지파에 그런 땅을 주었구나. 근데 단지파의 땅을 지도로 보면요, 아주 적어요. 단지파의 수는 그렇게 적은 수가 아니에요. 그 숫자로 따지면 지파상으로는 두 번째로 많은, 첫 번째 요셉 자손, 거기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죠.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물론 합하면 수가 제일 많지만 따로 떼어놓으면 제일 많지는 않아요. 단일 지파로는 누가 제일 많다고? 유다 지파가 제일 많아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숫자가 많은 지파가 단지파예요. 그러면 유다 지파는 제일 수가 많으니까 제일 큰 땅을 줬다고 그랬죠. 그럼 단지파는 두 번째로 수가 많으니까 두 번째로 큰 땅을 줘야죠. 그런데 단지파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단지파에게는 아주 적은 땅을 주었어요. 그것도 왜 그렇습니까? 이건 하나님이 원리, 우리 지난 시간에 생각해 보았잖아요. 너희는 그 명수대로 그들에게 나눠줄지니라. 땅을 나누어 주면서도 숫자를 분명히 생각했어요. 그런데 왜 단지파에는 조그만 땅을 주는가? 왜 그랬는가? 너희들은 싸움 잘하잖아. 그러니까 싸워서 정복해서 너희의 땅을 너희가 만들어 라고 이야기한 것이, 우리가 이 사실을 이미 생각해 보았어요. 아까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에게도 너희들은 땅을 나아가서 더 개척해라. 유다 지파에게는 뭐라고 말했어요? 너희들이 가장 적은 시므온 지파와 너희들이 그 땅을 나눠 써라. 하나님께서 뭘 주실 때는 거기에 맞는 책임과 사명도 함께 준다 그랬죠. 역시 마찬가지. 단지파에게는 큰 것을 준 게 아니라 오히려 적은 걸 주면서 너희는 내가 너희들이 어떤 지파인지 알기 때문에 적은 땅을 준다. 너희들 바로 접하고 있는 저 아모리 족속, 블레셋 족속과 싸워서 너희의 땅을 쟁취해라 라는 그런 의미였던 것이. 여러분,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땅을 나누어 주실 때 어떻게 나누어 주시는가, 어떤 원칙을 가지고 나누어 주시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게 돼요. 어떤 원칙을 가지고? 그 사람이, 그 지파가 가진 은사에 따라서. 자, 스불론 지파는 어때요? 나가기를 좋아하는, 그러니까 너희는 나가서 장사해라 하고 해변가에 땅을 주고, 잇사갈 지파는 머무르기를 좋아하니까 농사짓기 좋은, 목축하기 좋은 땅을 주면서 너희는 여기 정착해서 목축하고 농사를 지어라. 또 이 단지파 같은 경우는 싸우기를 잘하니까 적들과 경계를 접한 그 땅을 주어서 너희는 그곳에서 그들과 싸워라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은사에 맞지 않는 어떤 축복은 축복이 아니에요.
은사에 맞는 축복이라야 진정한 축복이. 자기 몸에 맞는 옷을 입어야 돼. 개발의 편자라는 말이 있죠. 개발에 정말 그 말 발굽에 붙여주는 그런 아무리 좋은 단단한 든든한 편자를 준다고 해서 개가 말처럼 되는 것은 아니, 그야말로 개발의 편자죠. 자기에게 맞는 어떤 것을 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내 은사에 맞는, 내 능력에 맞는, 내 적성에 맞는 축복이 진정한 축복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때 우리의 은사에 맞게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가진 믿음의 분량에 맞게 주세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방법이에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원리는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12지파의 아버지가 된 야곱이 그의 12 아들에게 한 축복의 내용 속에 잘 나타나 있어요. 지금 우리가 몇 지파에게 한, 몇 아들들에게 한 야곱의 축복 생각해 보았죠? 그걸 종합적으로 우리 성경 한 구절 더 읽습니다. 창세기 49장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아멘. 아버지가 자기 12 아들들에게 축복을 할 때도 그냥 뭐 똑같이 그냥 공평하게만 한 것이 아니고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내 눈에 보기에 크게 보이든 작게 보이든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축복하는 방법, 원칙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하기 위해서는 나를 잘 알아야 돼요. 나를 모르면 내 입에서는 뭐만 나와요? 늘 불평만 나와요. 왜 저 사람에게는 저걸 주고 나에게는 이걸 줍니까? 왜 저 사람에게는 저렇게 많이 주고 나에게는 이렇게 작게 줍니까? 이 하나님의 원칙을 알고도 내가 저 사람보다 뭐가 못해서, 내가 저 사람보다 뭘 더 잘못해서, 여러분 대부분 이런 불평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나오는 불평이, 자기 자신은 잘 알지 못하고 그저 내가 가진 것, 내가 얻은 것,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다른 사람이 가진 것, 다른 사람이 얻은 것과 비교하는 비교의식. 여러분 비교의식은 반드시 무엇으로 가게 돼 있는가? 열등감으로, 열등의식으로 가게 돼 있어요.
자기 자신을 잘 알지 못하면 그 사람은 반드시 비교의식에 빠지게 되고 그 사람은 어느 순간인가 열등의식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입에서 나오는 거는 어때요? 감사가 아니라 원망, 불평밖에 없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도 나 자신을 잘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자기 자신을 잘 알지 못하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로마서 12장 6절 이하에 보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어때요? 어떤 일을, 이건 내가 잘하는 일이, 내가 잘해서 열심히 해. 그러다가도 어느 순간에는 왜 나는 이런 일만 해야 됩니까? 라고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고 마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자주 보게 돼요. 또 어떤 일을 잘 하다가도 왜 나는 이렇게 적은 일, 남들이 하찮게 여기는 일, 이런 일만 해야 됩니까? 라고 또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는 그런 일들도 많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어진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을 잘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인정해야 될 것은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아신다. 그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내가 봤을 때는 좀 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래, 나는 내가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내가 그런 거야 라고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분명히 인정하시죠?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누가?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알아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현재 내게 주어진 어떤 상황, 처지 이런 것들을 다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다 할지라도 그런 순간에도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아셔. 하나님이 어련히 알아서 나에게 이것을 주셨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아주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너무 작은 것을 주셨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이건 정말 내가 웬만하면 이렇게 말 안 하는데 하나님 나에 대해서 뭔가 오해하고 있어. 하나님이 나를 잘 몰라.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게 생각이 되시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이 지금 내 능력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정말 크게 보셔서 나에게 큰 것을 맡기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이 정말 나를 크게 보셔서 아주 작은 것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것을 보여주는 지파가 어떤 지파예요? 단지파예요. 단지파는 숫자적으로는 두 번째로 큰 땅을 얻어야 마땅해요. 그러나 가장 적은 땅을 주면서 뭐라고 말했어요? 너는 힘이 있잖아. 넌 능력이 있잖아. 그러니까 너 네 경계에 있는 저 블레셋 족속, 아모리 족속과 싸워서 이겨, 빼앗아, 쟁취해, 정복해. 그래서 네 것으로 만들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단지파에게 적은 땅을 준 이유가 너는 그릇이 그것밖에 안 돼. 그러니까 그것만 가져. 그런 의미였습니까? 아니. 내가 봤을 때 너 네 그릇은 커. 그러니까 너는 충분히 더 많은 것을 네가 쟁취해서 얻을 수 있어. 그러니 가서 얻어. 가서 취해. 라고 말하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대우한다고 생각하세요? 크게 보신다고 생각하세요? 작게 보신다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보든지 우리가 분명히 인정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가장 적합한 것을 허락해 주셨다. 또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큰 것을 주셨다고 해서 나를 무조건 크게 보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작은 것을 주셨다고 해서 나를 작게 보는 것도 아니에요. 정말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적합한 것으로, 적당한 것으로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는 서로 다른 것들을 서로 적당하게 나누어서 허락해 주셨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무엇을 줄 때도 그 부모가 자녀를 똑같이 사랑한다고 해서 똑같이 대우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똑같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자녀들의 여러 가지 능력이나 적성이나 성격이나 모든 것들을 감안해서 얘한테는 이게 좀 더 필요해. 얘한테는 이게 조금 더 필요해. 서로 다른 것들을 다르게 나누어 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우리 성경 한 구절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2절 말씀. 에베소서 4장 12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서로 다른 것들을 나누어 주시는가? 서로 다른 것들을 다르게 주시는가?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서로 달라야 온전함을 이룰 수 있어요. 우리가 늘 이런 얘기할 때마다 얘기하잖아요. 가장 쉽게 손가락 5개. 굵기도 다르고 길이도 다르고 다 달라요. 뭐 그 굵기나 길이로 따진다면 이 다섯 손가락은 절대로 평화로울 수가 없어요. 서로가 서로를 시기해야 되고 너는 왜 나는 왜 해야 돼요. 그러나 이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하나는 굵지만 하나는 짧고, 하나는 가늘지만 하나는 길고 하는 이런 이것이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서로 다른 것들을 다르게 나누어 주시는가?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므로 누구에게는 무엇을, 나에게는 무엇을, 이걸 비교하고 따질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서로 다른 것을 가진 것으로 인해서 아, 서로 도와야 되겠구나, 서로 힘을 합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에베소 4장 16절은 또 뭐라고 말해요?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서로 다르기 때문에 도와야 돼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엄지손가락으로 기울이려고 그러면 돼요?
엄지손가락 언제 써요? 압정 같은 거 박을 때 그냥 푹푹 써야죠. <laughs> 기울일 때는 뭘로 해야 돼요? 이걸로 해야죠, 이걸로. 뭐 콧구멍 정도는 여러분 적당히 알아서 하십시오. <laughs> 뭘 가르칠 때는 어때요? 이걸로 가르쳐야죠. 가운데 손가락 세우면 큰일 나요. 서로 다르게 어떻게 하라고? 서로 도우라고, 서로 협력하라고, 함께 하라고. 그렇게 할 때만 너희가 온전해지고 그렇게 할 때만 너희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 이 사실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땅을 나눠주는 과정도 12지파를 다 생각해 보면 다 한 지파 한 지파 한 지파씩 얘기. 그런데 아까 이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만큼은 한꺼번에 얘기해요. 왜 그런가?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는 특별히 너무 다르거든요. 한 지파는 나가는, 밖에 나가서 장사와 무역을 하는, 한 지파는 안에서 농사와 목축을 하는. 부부관계를 통해서 이야기하면 우리는 남편을 뭐라? 바깥 사람. 뭐 요즘은 이렇게 말하면 맞다 틀리다 뭐 얘기가 많겠지만 아내는 안 사람. 그렇게 말했잖아요. 바깥에서 일하는 사람, 안에서. 사실은 그러나 그것도 조화를 이룰 때, 물론 뭐 요즘 같을 때는 여자가 밖에서 나가는 걸 더 잘하면 여자가 나가서 일하고 남자가 밖에서 일할 수도 있어요. 뭐 그걸 누가 하든지 간에 서로 다른 사람이 서로 협력해서 살아갈 때만 가장 아름다운 그런 가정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이. 그래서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는 한꺼번에 신명기 33장 18절에 나와요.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정반대인 이 두 지파는 한꺼번에 언급을 하면서 스불론아 너는 밖으로 나가는 것을 기뻐해라. 잇사갈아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서로 다른 것을 비교하지 말고 각자에게 주어진 일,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대로 충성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을 서로 온전히 세워 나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 성경 한번 같이 읽고 오늘 말씀 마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 말씀, 11절 말씀. 베드로전서 4장 10절과 11절 같이 읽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남의 것과 내 것을 비교하지 마세요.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이 은사로, 기업으로, 사명으로 맡기셨어요.
그 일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잘 감당하고, 무엇보다 내가 갖지 않은 것을 가진 자와 서로 도움으로, 서로 합력함으로, 서로 함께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일들을 가장 아름답게 이루어 드릴 수 있다. 그리스도의 지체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이루어 드리고 또 하나님의 일을 가장 잘 감당할 수 있는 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